3. 함수마법사.
함수마법사 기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함수란 복잡한 수식을 함수라는 기능을 이용하여 간소화하여 그 수식을 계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구를 함수라고 합니다. 함수를 사용하는 기본 형식은 이퀄 함수명, 가로 안에 셀 주소나 인수를 넣어서 함수를 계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함수 마법사는 함수를 작성하는 방법을 제시해주는 기능으로 수식 입력줄 앞에 있는 fx를 선택하거나 수식 탭의 함수 라이브러리 그룹에서 fx 함수 삽입을 선택하여 함수 마법사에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함수 마법사에 들어가 보시면 이와 같이 함수 마법사 대화 상자가 열리며 함수 검색 부분에서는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기능을 입력하고 검색 버튼을 눌러 함수를 검색하실 수도 있으며, 범주 선택에서 범주별로 나뉘어져 있는 함수 중 필요로 하는 범주를 선택하면 아래쪽 함수 선택 부분에 해당하는 함수들이 보여지게 됩니다. 그 해당하는 함수명 중 하나를 선택을 해보면 그 함수명은 어떨 때 써야지 되는지 아래쪽에 해당하는 함수의 기본 설명을 표시하여 함수가 어떨 때 사용이 되는지를 나타내주며, 해당하는 함수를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 함수 인수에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함수 인수란 해당하는 내가 함수 마법사에서 선택한 그 함수를 어떤 형태로 사용해야 되는지 방법을 제시해주는 대화상자로, 예를 들어 sum 함수를 선택하고 함수 인수에 들어오면 sum이라는 함수명이 보여지며 어떤 데이터를 입력할 건지 입력할 영역 또는 인수 영역이 보여지게 됩니다. 이 함수는 인수들의 합을 구하는 함수로 넘버 1 부분에는 어떤 형태의 데이터들이 들어가야 되는지 설명이 나타나며, 그 설명을 보며 내가 필요로 하는 영역을 넣거나 또는 인수를 넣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수식 결과 부분에는 내가 선택한 영역의 sum이기 때문에 합계로 계산되어 있는 그 값들이 보여지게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각각의 영역을 선택을 해 놓았다면 확인 버튼을 눌러 계산의 결과값을 표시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 함수는 사용자가 가장 많이 사용하여 밖으로 꺼내놓은 함수를 의미합니다. 수식 탭에 시그마 자동 합계라고 되어 있는 역삼각형을 눌렀을 때 표시되는 함수로 합계, 평균, 숫자 개수, 최대값, 최소값 등이 기본 함수에 속하는 함수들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함수 마법사 부분을 살펴봤습니다. 그럼 실습을 통해 이 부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판매 보고서라는 제목의 표에서 합계와 평균을 함수 마법사를 이용하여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합계를 계산될 위치에 딸깍 커서를 갖다 놓은 상태에서 수식 탭에 함수 라이브러리 그룹에서 함수 삽입을 클릭하여 이와 같이 함수 마법사 대화 상자로 들어옵니다. 범주 선택은 합계를 구하기 때문에 수학 삼각으로, 그리고 함수 선택에서는 원하는 함수 하나를 선택하고, 그리고 필요한 함수는 sum이기 때문에 S를 눌러 S로 시작하는 함수로 바로 넘어갑니다. S로 시작하는 함수 중 sum을 선택하면 이 sum은 함수들의 합을 구할 때 사용한다고 써져 있죠. 자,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이와 같이 함수 인수라는 대화 상자가 나타나며 넘버 1은 합계를 구하려는 값들로서 255개까지 지정할 수 있다고 설정되어 있습니다. 자, 넘버 부분에는 현재 옥수수의 1분기부터 4, 4분기까지의 데이터 범위가 필요하므로 이와 같이 C의 5부터 F의 5셀까지 범위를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데이터가 계산이 됩니다. 채우기 핸들 상태로 아래쪽으로 드래그 해보시면 이와 같이 데이터가 계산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평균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평균은 통계 함수인데요. 함수 삽입 대화 상자를 사용하지 않고 함수 라이브러리에 함수 추가해서 통계. 자, 통계에서 average 함수를 선택하면 바로 average 함수 인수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average 함수 인수에서 넘버 1 부분에 평균을 구하려고 하는 영역을 선택하면 됩니다. 자, 저는 여기 있는 영역을 조금 줄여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영역 중에 저희는 1분기부터 4, 4분기까지의 평균만 구하면 되기 때문에 C의 5부터 F의 5셀까지만 이와 같이 선택을 해주고, 자, 저는 여기 있는 다시 버튼을 눌러 함수 인수가 모두 보이겠습니다. 자, 다 선택하셨으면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평균이 구해졌습니다. 채우기 핸들 상태로 드래그를 하면 이와 같이 평균이 계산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함수 마법사를 이용해서 합계와 평균을 구해봤고요. 자, 다음은 기본 함수 시트로 이동하여 기본 함수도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함수는 수식 탭에 있는 함수 라이브러리 그룹에 자동 합계에 있는 역삼각형을 눌러보면 합계, 평균, 숫자 개수, 최대값, 최소값 등이 계산이 되게 설정되는 기본 함수라고 했습니다. 자, 먼저 저희는 합계를 계산을 할 텐데요. 자, 합계는 그냥 시그마 형태의 자동 합계를 선택하시면 네, equal sum과 가로 안에 범위가 선택되었습니다. 자, 범위가 제대로 선택이 되어 있으면 합계를 구하고자 하는 범위가 선택이 되어 있을 때 엔터. 자, 채우기 핸들로 아래쪽으로 드래그하셔서 이와 같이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평균도 계산을 해보면요. 자동 합계에 있는 역삼각형을 클릭하여 평균 equal average. 자, 범위가 합계를 제외하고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상태 그대로 1, 2, 3을 이와 같이 드래그하여 선택을 합니다. 자, 엔터. 채우기 핸들 아래쪽으로 드래그해서 표현을 해보면 이와 같이 평균이 구해졌습니다. 다음은 소속 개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속 개수는 자동합계에 있는 역삼각형을 클릭하여 숫자 개수. 자, 숫자 형태의 데이터만 가지고 계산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 저는 평균을 이용하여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의 5셀부터 아래쪽에 있는 네, G의 14셀까지 선택을 하고 자, 그리고 엔터를 누르면 숫자가 들어있는 셀의 개수가 구해졌습니다. 자, 다음 아래쪽에 있는 월별 합계 평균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별 합계도 자동 합계를 눌러 범위가 제대로 선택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엔터를 누르면 합계가 구해졌고요. 자, 평균을 선택해서 자, 합계를 제외한 영업 1팀부터 10팀까지의 데이터만 계산이 돼야 되기 때문에 다시 C의 5셀부터 자, 드래그하여 C의 14셀까지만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엔터를 누르면 이와 같이 평균이 구해졌죠. 자, 이번에는 월별 최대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합계에 있는 역삼각형을 클릭하여 최대값. 자, 최대값을 구할 범위도 다시 선택을 해야 되겠죠. 자, 1월 범위의 영업 1팀 부분부터 자, C의 14셀인 영업 10팀 범위까지 이와 같이 선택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엔터를 누르면 최대값이 구해졌고요.
최소 실적은 자동합계에 있는 역삼각형을 클릭하여 최소값. 자, 범위 다시 선택해야 되겠죠? C의 5셀부터 자, C의 14셀까지 범위를 선택한 후 엔터. 자, 그럼 최소값도 구해졌습니다. 자, C의 15셀부터 C의 18셀까지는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자, 이와 같이 범위를 선택을 하고 범위를 먼저 선택입니다. 범위를 이와 같이 퉁퉁한 플러스가 되어 있을 때 드래그하여 범위를 선택하고 채우기 핸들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드래그를 하면 상대적으로 오른쪽에 있는 값들이 계산이 되어 표현이 됩니다. 자, 이와 같이 현재 기본 함수 부분까지 모두 살펴봤습니다.
네, 적용해보기. 문서별 성적 현황을 작성해보세요. 항목은 부서별, 파일 최대값 탭에 열기를 선택합니다. 열기 대화 상자에서 부서별 성적 현황 파일을 선택합니다. 부서별 성적 현황 파일을 불러왔습니다. 먼저 기본 수식 시트의 합계를 계산합니다. 채우기 핸들을 이용하여 나머지 부서들도 계산이 되도록 채워줍니다. 평균을 계산합니다. 나머지 부서도 채우기 핸들로 채워 계산을 해줍니다. 기본 수식 시트를 완성했습니다. 함수 시트로 이동합니다. G5셀을 선택하고 수식 탭에 함수 라이브러리에서 자동 합계 도구를 선택합니다. sum 함수를 이용하여 작성되는 계산 영역을 확인합니다. 계산할 영역이 제대로 선택되었다면 엔터를 눌러 계산을 한 후 채우기 핸들로 채워줍니다. H5셀을 선택하고 수식 탭에 함수 라이브러리에서 자동 합계 도구에 역삼각형을 눌러 평균을 선택합니다. 함수를 이용하여 작성되는 계산 영역을 확인합니다. 엔터를 눌러 계산을 한 후 채우기 핸들로 채워줍니다. C14셀을 선택하고 수식 탭에 함수 라이브러리에서 자동 합계 도구의 역삼각형을 눌러 최대값을 선택합니다.
MIN 함수를 이용하여 작성되는 계산 영역을 확인합니다. 엔터를 눌러 계산을 한 후 채우기 핸들을 오른쪽으로 드래그하여 나머지 성적도 계산해줍니다. C15셀을 선택하고 수식 탭에 함수 라이브러리에서 자동 합계 도구에 역삼각형을 눌러 최소값을 선택합니다. MIN 함수를 이용하여 작성되는 계산 영역을 확인합니다. 엔터를 눌러 계산을 한 후 채우기 핸들을 오른쪽으로 드래그하여 나머지 성적도 계산해줍니다. J5셀을 선택하고 수식 탭에 함수 라이브러리에서 자동 합계 도구의 역삼각형을 눌러 숫자 개수를 선택합니다. 카운트 함수를 이용하여 작성되는 계산 영역을 확인합니다. 완성하였습니다. 파일 탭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선택합니다. 다른 이름으로 대화 상자가 나오면 엑셀 폴더에 저장할 파일명을 작성하고 저장을 합니다. 제목 표시줄의 파일명을 확인합니다.